여러분들 저시력자분들 많이 있나요? 저시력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그 도수클립 이야기, 도수클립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. 제가 집에 이제 고글이 지금 밑에 보면은 어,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굉장히 많이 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제 블로그에 보면은 도수클립 관련해가지고 옛날부터 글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. 네. 결론적으로는 이제 도수클립 뭘 쓰든 뭘 쓰든 일단은 렌즈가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잖아요. 앞에 고, 고글 렌즈가 있고 뒤에 도수클립 렌즈가 있으니까 이게 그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이제 빛이 난반사가 돼가지고 좀 불편한 것도 있고, 어, 그런 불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예. 특히나 이제 이 사이로 땀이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면은, 아, 타면서 땀 닦는 것도 어려운데 그 사이에 들어가면 이건 도저히 닦을 수가 없죠. 네. 해가지고 그대로 말라 비틀어진 그 자국을 계속 보면서, 예, 내 땀방울과 계속 아이 컨택을 하면서 타야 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좀 고민을 하게 된 게 역시나 이제 그 이거죠. 라식. 네. 라식, 라섹, 아, 음, 음, 음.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, 어, 했어요. 라섹도 많이 하고 라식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특히나 이제 친구 종합병원 원장님인 아버지도 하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결국에는 하긴 해야겠다라고 고민을 했었는데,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가장 큰 걸림돌은 첫 번째가 돈이고 두 번째는 이제 시간이에요. 예, 수술을 하고 이제 운동을 못 하니까 운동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. 그러면서 네, 좀 찾아봤죠. 찾아봤더니, 어, 일단은, 어, 일단은 검안부터 해야 됩니다. 여러분은 그, 아, 일단 이 이야기를 하는데 앞서서 이제 저는 이거를 이야기하면서 특정 병원이나 이런 것들을 언급할 생각도 없고 언급도 안 할 겁니다. 네. 자, 검안. 검안. 어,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들이 라식, 라섹 이런 거 이야기하면, 야, 야, 그거, 그, 이재용도 안경 쓰고 다니더라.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, 어, 그렇죠. 이재용은 안경을 쓰고 다니죠. 근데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, 어, 여러분들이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, 이게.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, 어, 여러분들의 이 눈이 이렇게 있으면은 각막이 있죠. 각막의 두께, 뭐 이런 여러 가지, 그 밖에 뭐 동공 사이즈 뭐 이런 거 등등등등 해가지고, 해서 라식과 아니면 라섹, 렌즈 삽입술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옵션들이 있는데, 일단 검안을 받아야지 내가 뭘 할 수 있는지가 이제 따따따따딱 나오고, 이제 여기서 고민을 해야 돼요. 일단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임상 횟수가 높은 거, 시술을 최대한 많이 한 거가 제일 안전합니다. 어, 그래서 렌즈 삽입술보다는 이제 라식이나 라섹 뭐 이런 쪽 계열이 훨씬 더 경험도 많이 있고 그 임상 결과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안전하다고 해서 이쪽에서 고르려고 했고, 저는 다행히 어, 제가 파워 부자도 아니고 돈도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각막 부자입니다. 그래서 이 각막 두께가 뭐 몇 밀리 몇 밀리 나오는데 제가 이제 몇이었더라, 거의 육백 좀 넘었던가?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어, 굉장히 저시력이어도 각막을 좀 많이 깎아도 괜찮은 그런 사람이었고요. 이제 저는 그래서 어, 원하는 걸 마음대로 고를 수가 있었어요. 라식을 하든 라섹을 하든 스마일을 하든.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라식과 라섹의 차이는 아시죠? 라식은 어, 위를 그냥 여기를 뚜껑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딱 열은 다음에 이 안을 조져요. 이 안을 조지고 뚜껑을 덮어요. 뚜껑을 덮어가지고 그렇게 되니까는 이 안쪽을 조지고 뚜껑에 덮으니까 이 뚜껑이 붙을 때까지만 좀 기다리면 돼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라섹은 여기를 그냥 통째로 조집니다. 통째로 조지고요. 해가지고 라섹은 거의 한 시력이 제대로 정착하는데 한 달 정도가 걸리고요. 라식은 이제 일, 이 주. 근데 이제 스마일 라섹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저 특수한 걸로 눈떼기를 이렇게 두면은 안쪽을 먼저 조져요. 안쪽을 먼저 조지고, 그리고 나서 옆을 한 일, 일, 이 밀리미터인가 째가지고 이 안에 있는 이 녹은 각막을 이렇게 쭉 빼냅니다. 그러니까 얘는 좀 내시경, 내시경 혹은 아, 그 글씨가 잘려가지고 여기 내시까지밖에 안 보이네. 아무튼 내시경 혹은 복강경 수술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당연히 째는 부분이 적으니까는 얘는 이제 하루면은 활동을 할 수 있다 해가지고, 근데 가격이 저때 제가 이제 이걸 한 이 년 됐거든요. 이 년 돼가지고 이게 그때 당시에 라섹이 구십인가 팔십 정도 했었고, 어, 라식 또한 팔, 구십 했어요. 팔, 구십 하고, 근데 스마일 라식은 이백, 이백사십이래. 세 배잖아요. 예. 이게 라식도 하고 라섹도 하고 그러고도 돈이 남는 돈인데, 근데, 어, 운동할 시간은 이게 스마일 라식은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스마일 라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. 그래서 검안을 받고 다음 주에 바로 수술을 했거든요, 저는. 어, 특별히 각막 검사 뭐 이런 거 검사에서는 어려운 게 없었고, 이제 다음 주에 수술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수술을 스마일 라식을 하게 되면은, 어, 어떤 느낌이냐면은 눈에 마취크림 같은 걸 이렇게 딱 발라주고요. 발라주고 그 공장 같은데 내가 들어가는 느낌? 어, 공장이 그 눈을 이제 찍어내는 공장이 있고, 예, 수술 센터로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은 저는 이제 세 명이었어요. 이 자리, 대기자 자리가 이제 하나, 둘, 셋 있으면은 이제 다 이제 머리에 그 헤, 뭐라고 해야죠? Bubble cap? Head cap? 캡이랑 수술 가운 뭐 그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열심히 이쁘게 포장을 해준 다음에요. 이제 눈두덩이에다가 그 빨간 약 있죠. 빨간 약을 이렇게 쭉쭉쭉쭉 발라주고 눈에다가 마취 크림을 딱 발라주고 이렇게 세 명 이렇게 뚜루룩 앉아 있어요. 이렇게 뚜루룩 앉아 있으면은 한 명씩 호명이 되고 이제 들어가서 징 하고 밖으로 나오고 다음 사람 징 하고 다음으로 나옵니다. 어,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하면은 마치 정말 이런 느낌이에요. 딱 기계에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툭 누우면은 어, 뭐, 저, 이 정도는 아니고요. 이 정도는 아니고 대신 이런 식으로 좀 머리를 고정을 시키고 눈을 이렇게 딱 연 다음에 이, 이 레이저를 보라고 해요. 네. 이게 조금 비슷합니다. 조금. 예, 실제하고는 약간은 달라요. 아, 많이 달라요. 이렇게 바늘이 내려오진 않아요. 아무튼 해가지고 이렇게 위, 이렇게 보면은 누워서 한 위에 있는 녹색 점을 보라고 합니다. 녹색 점을 보라고 하고 있고, 이제 이게 그리고 나서 자 시작합니다. 왜 뭔가 윙 하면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고, 그리고 그 녹색 점이 점점 까매지면서 안 보이기 시작해요. 어, 그리고 이게 다 안 보여. 다 안 보이면은 이제 바, 이게, 이게 반대쪽으로 넘어가죠. 반대쪽으로 넘어가가지고 똑같이 이제 자 보라고 하면서 막 자꾸 눈 감으려고 하면은 의사 선생님이 호통을 있습니다. 아, 왜 자꾸 눈을 감으실까? 이러면서, 그러면서, 네. 물론 어, 데드스페이스에서는 아 이거 라섹 수술은 아니에요. 아무튼 라섹 수술은 아니고 눈에다가 뭔가 심어 그 지도를 심어주는 건데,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비슷하게 된다. 약간은 이 영상은 어, 라섹 라식 수술에 엠에스지를 첨가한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해가지고 그 보호렌즈를 이렇게 딱딱딱 껴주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면 된대요. 근데 제가 라섹을 했으면 완전 거의 장님 모드로 집에 가야 되는데, 어, 스마일 같은 경우에 이제 하고 나서도 약간 좀 뿌옇게, 뿌옇지만 사물을 약간 구분할 수는 있어요. 시력이 한 영 점 일, 영 점 이 정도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그대로 집에 가가지고 어, 안약을 계속 누우면, 누우면서 이제 누워서 하루 종일 잠만 자죠.
Two thousand years later.
어, 다음날 이제 딱 깼는데 스마일은 진짜 다음날부터 딱 보여요. 딱 진짜 깔끔하게 딱 보여요. 딱 보이는데 대신에 약간 눈에 모래가 들어간 것처럼 좀 아플 때가 있어요. 아플 때 있는데 그때마다 안, 안약 열심히 넣으면서, 안약 넣으면 좀 시원해가지고 덜 아프더라고. 다음날 일어났는데 오른쪽 눈만 약간 좀 아프고 이래가지고 오른쪽 눈에 안약을 좀 더 많이 넣고 하고, 다음날 병원 가서 보호렌즈 빼려고 하는데 와서 이 하니까는 의사 선생님이 어, 이쪽은 빼고 어 이쪽은 그냥 떨어졌네요 하면서 뭐 빠지면 빠진 대로 그냥 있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. 진짜 스마일 라식은 이백오십만 원, 이게 수술비는 이백사십만 원인데 이백사십만 원에 뭐 이것저것 하고 이제 또 그 안구건조증 방지용 뭐 안약 뭐 이런 거 좀 상술인 것 같은데, 그래도 눈에다가 해야 되는 거니까는 조금 더 비싼 그런 그 효과가 있는 그런 그 안약을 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좀 비쌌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하고 하니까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정도 났, 들어갔고요. 그래가지고 한 한두 달 있다가 이제 시력 측정을 했을 때는 제가 영 점 삼, 영 점 사 정도였는데 일 점 오 정도까지 보이더라고요. 보이고, 어, 일 년 지나서도 거의 일 점 이, 일 점 오 유지가 되고 지금도 한 일 점 오까지 계속 유지가 되, 되는데, 처음에는 그 빛샘 현상이라는 게 있다 해가지고 이게 뭐지 했는데, 밤에 보면은 그 난시처럼 빛을 이렇게 봤을 때 빛이 위아래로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 있잖아요. 뭐 그런 게 좀 있었어요. 있었는데 한, 한 달 지나니까 적응되더라고. 밤에 야간에 운전할 때만 약간 주의하면 되는 그런 수준이었고, 저는 딱히 부작용이나 그런 건 아직까지 안 겪고 있고, 주변에 그 주변 친구들이라든지 저보다 먼저 했던 친구들도 그냥 시력이 아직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아무튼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제가 그 도수클립이나 이런 거에 때려박은 돈이 한 거의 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. 백만 원 정도 되는데, 도수클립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은 일단은 그 시력 교정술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. 검안을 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그쪽으로 좀 잡아보는 것도 굉장히 시간과 비용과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훨씬 더 남는 장사일 수 있습니다. 지금 고글이 집에 남아있는 게 열 개가 넘는데, 만약에 이거에 맞춰가지고 제가 도수클립을 다 만들었으면은 지옥이거든요. 저는 시력 교정술을 도수클립 대안으로 쓰는 거에 굉장히 찬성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. 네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 메인 썰이었던 도수클립 이백오십만 원짜리 도수클립 한 썰 푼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.